그러니까 뜨끈뜨끈하다라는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신령님들이 실렸을 때 저희는 이제 손님의 눈치라든지 짬밥이 통밥이 나오다 보면은 조금 말을 에워싸서 돌리기도 하지만 신을 받으면은 막 기운이 넘치니까 말을 가리지 않고 툭툭 뱉는데 우리 제자가 실수하면 안 되니까 그 말들이 신령님들이 대신하는 공수기 때문에. 네, 안녕하세요.
네.
어, 갓? 그건 아닌 것 같아. <laughs> 어, 그러니까 그게 뭐냐면 우리는 이제 조금 세월이 지나면 때를 묻는다라는 얘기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갓, 그러니까 뜨끈뜨끈하다라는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신령님들이 실렸을 때 저희는 이제 손님의 눈치라든지 짬밥이 통밥이 나오다 보면은 조금 말을 에워싸서 돌리기도 하지만 신령님을 넣었다 뺐다는 게 지금은 조절이 잘 안 되는 시기예요. 신을 받으면은 막 기운이 넘치니까 말을 가리지 않고 툭툭 뱉는데 우리 제자가 실수하면 안 되니까 그 말들이 신령님들이 대신하는 공수기 때문에 애동제자는 3년 동안은 참 잘 불린다라는 게 저희도 전설이고 저도 애동 때는 그랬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자신감 있게 말을 뱉는다. 생각 묻고 따지지 않고 다 나온다. 그래서 팩트인 거고 지금은 이 사람이 어떤 걸 말하면 싫어할 것 같고 이런 눈치를 인간으로도 보는 기운들이 있기 때문에 애동제자들이 가리는 거 없이 툭툭 잘 뱉기 때문에 그렇고 그 다음에 신빙이 좋잖아요. 뭐든 순간순간 기도도 많이 삼산도 돌고 그 다음에 기도를 이빠이 빡시게 또 하기도 하고 하다 보니까 그 영검이 터지는 거죠. 저희는 사실상 게으를 때는 또 게으르고 막 이렇게 있잖아요. 왜 우리 말단 그 뭐니 군인 생각을 생각하시면 돼요. 훈련병이랑 그 자대받 받았을 때랑 우리 그런 거 그런 기운이기 때문에 신이 한창 오셔서 불리고 싶었는데 못 불리고 살았다가 그걸 모셔주니까 얼마나 좋아하시겠습니까? 그래서 막 터지는 거죠. 그때 막 잘 나가셔야 됩니다.
그럼 좀 뭐 직설적인 점사나 그런 걸 원하신다면 애동제자분들 찾아가는 게 맞나요?
<laughs> 네. 그렇죠. 그래서 점은 애동제자한테 보고 굿은 만신한테 하라는 얘기가 있지만, 근데 요즘은 아닙니다. <laughs> 왜냐면은 애동제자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렇게 이렇게 점은 잘 보지만 후사 처리라든지 그 다음에 또 그 해석이 잘 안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초등학생한테 고등학교 문제를 갖다 주는 경우를 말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죽을 것 같은데 뭐 때문인지는 못 찾을 수 있기 때문에 무조건 애동 제자만 선호하는 것보다는 그냥 좀 확실하게 좀 알고 싶은 부분들은 섞어서 저는 봤으면 좋겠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애동제자한테 보고 그 다음에 조금 뭔가가 못 집어낸다는 얘기예요. 왜 경험이 없으니까 신이 저 사람 내일 모레 교통사고로 죽게 돼 이렇게 일러주는 건 아니기 때문에 죽는 것 같은데 저희가 왜 죽어요? 이렇게 손님이 물어본단 말이에요. 근데 그 죽은 사람 말이 없잖아.
음,
그러니까 그것처럼 사고수가 있는 것 같은데 혹시 뭐 어디 여행 갈 계획이 있으십니까? 라고 우리는 이제 물어보는 연배가 되는 거고, 애동은 그냥 사고 나요, 죽어요, 몰라, 죽는 것만 보여, 이런 식으로 점을 보거든요.
음,
그러니까 무서움도 오는 거죠. 그래서 그 해석이 사실상 애동들은 잘 되지는 않아요. 근데 점은 이렇게 봤을 때 뭐 조상을 본다라든지 이런 것들은 참 잘 빼는 거는 바로바로 보여지는 게 있기 때문에 애동이 사실상 3년 허주라도 잘 불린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음. 그럼 뭐 설법이나 결례의 차이지 이제 뭐 점을 보는 거에 대해 수준의 차이는 크게 없다라는 거죠.
그렇죠.
네.
근데 이제 해석의 차이는 사실상 있다라는 얘기죠. 그냥 이걸 볼펜으로 갖고만 생각을 하니까. 근데 우리는 색깔도 볼 수 있는 거고, 지금 저희 연차들은. 근데 애기들은 요것만 본다. 볼펜만 볼 수 있다라는 게 조금 혼돈이 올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네, 선생님 이거 만약에 애동제자들이 이 영상을 보고 있다면은 좀 애동일 때는 점을 많이 보는 게 좋나요?
네.
아니면 뭐 기도를 한다거나 좀 그런 게 좋나요?
네. 애동 제자였을 때는 기도죠. 사실상 기도. 그러니까 신하고 소통을 하는 방법을 이제 먼저 터득을 해야 됩니다. 근데 소통하는 방법이, 저도 이렇게 뒤에 모셨지만은 할아버지 들어오시고 할머니 들어오시고 이런 방법을 사실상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익숙해질 때까지는 그거를 제일 내가 닦아야 되는 숙제고, 그 다음에 이제 점을 봐서 굿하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사실상 점이 잘 나오려고 하면 소통이 잘 돼야 되는 게 팩트거든요. 그래서 기도를 하라는데 사실 요즘 사람들은 그게 잘 되지는 않습니다.
음.
우리 때랑은 많이 달라요. <laughs> 네.
네, 알겠습니다. 오늘 컨텐츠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